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중개사 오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운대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진짜 뜨겁습니다. 바로 요 뒤에 코너에 보이시는 요 건물입니다. 전면 노출 직이죠. 외부 전간판까지 있고요. 어, 일반 상업지에 위치 중인 건물인데 요거 지금 보시면 다른 데서 광고 오백억에 하고 있을 겁니다. 오늘은 삼백오십억에 제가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건물 세부적인 내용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반 상업지 대지 면적이 백구십삼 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면 좋은 코너 위치를 물고 있고요. 일 층부터 지상 십이 층까지 층당 면적 백십오 평씩 반듯하게 올라가 있는 건물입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준공이 완료되어 있고요. 어, 현재는 전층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용도에 맞게 매입하시고 쓰시면 되는 건물이고요. 어, 옆에 보시면 바로 옛날 그랜드 호텔 부지가 붙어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나중 되면 주상복합이나 기타 사업부지로 개발이 될 것 같고, 어, 해운대 바닷가 일선에 바로 물려있는 코너 부지입니다. 영구적인 바다 조망이 가능하고 아마 제 생각에는 대한민국에서 이보다 좋은 자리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건물입니다. 이쪽으로 돌아보시면 이제 아이파크하고 제니스, 동백섬이 나오고요. 이쪽으로 돌리시면 엘씨티하고 달맞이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제가 건물 뒤랑 뭐 인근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현장 바로 뒤에 넓은 또 사업부지가 건축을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건물 뒤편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건물 뒤편도 뭐 예쁘게 잘 지어져 있는 건물이고요. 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건물 뒤편으로 주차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가 건물 내부 십 층입니다. 현재 갤러리로 사용 중인 층이고요. 이야, 내부 모습이랑 바깥 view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감탄사밖에 안 나오네요. 와, 이야, 해운대 바다가 바로 내 건물, 내 책상 앞에 다 펼쳐져 있습니다. 이야, 바닷가 바로 앞 코너 필지에 있기 때문에 뭐 한 삼 층부터 바로 다 이런 조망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층은 십 층 조망입니다. 이쪽 안에서도 보이는 공간입니다. 이야, 더 보여드릴게요. 야, 이쪽은 이제 대표이사님실로 딱 쓰시면 될 것 같은 사무실 공간입니다. 조망이 진짜 끝내줍니다. 네, 그러면 옥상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도에서도 이렇게 조망이 풀 조망으로 다 나옵니다. 야, 야, 진짜 살아있네요. 옥상에서도 해운대 바다가 전면적으로 다 보입니다. 이야, 여기는 뭐 카페도 되겠습니다.